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최근 가장 화제가 되었던 임영웅님의 포포투 인터뷰와 부산 결혼식에서 나타났던 깜짝 축가 장면을 보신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아주 깊은 연관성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영웅님의 군대 시절에서 시작되게 된 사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 사람의 우정이 그 사이에 있었습니다. 슬프지만 감동도 주는 이 사연인데 우정 스토리와 지인이 들려주게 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임영웅님이 소속사 대표 물고기님에게 요청한 것은 두 가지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리오넬 메시 축구선수 만나기와 포포투 인터뷰라고 합니다. 왜 포포투 인터뷰를 그렇게 특별히 요청했는지는 개인적인 추억과 연관이 있었는데요. 우선 영웅님의 인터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추억이 있는 포포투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다니까 반가웠어요. 군대에 저보다 4개월 정도 선임인 동갑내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축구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축구에 대해 좀 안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정말 비교 안 되게 박학다식 하더라고요. 실제로 축구는 더럽게 못했지만요. 그 친구와 축구 이야기를 하면서 친해졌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관물대를 보니 매월 한 축구 잡지가 있더라고요. 그것이 포포투였습니다. 정기 구독자였는데 중학교 때부터 봤다라고 하더군요. 그걸 또 매월 모아뒀습니다. 포포투를 같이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서로 내가 맞다, 네가 틀렸다 라면서 다투기도 했습니다. 친구는 이탈리아 축구, 저는 프란체스코 토티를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4개월 전에 그 친구가 그렇게 저와 함께 베스트 프렌드가 됐고 그 인연이 전역한 이후에도 이어져 자주 만나며 축구 이야기도 하고 새벽에 축구도 함께 보았었는데 세상을 먼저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마음이 굉장히 아팠어요. 그리곤 좋은 데 가서 잘 살아라 하고 추슬렀는데 그때 포포투에서 인터뷰 요청이 온 거예요. 울컥했어요. 그리고 생각했죠. 이건 내가 무조건 인터뷰를 해서 그 친구에게 보여줘야겠다.
먼저 떠난 친구가 부산 출신이었는데 그 친구의 친구가 이제 후임으로 들어왔어요. 2012년 5월 군번이었으니까 아주 까마득한 차이가 났죠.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절친해서 자연스럽게 세 명이 어울려 지냈습니다. 후임 친구는 얼마 전에 결혼을 해서 제가 축가를 불러주기도 했어요. 제 생일에는 그 친구가 올라와 깜짝 생일 파티를 해주기도 했죠. 이렇게 임영웅님은 세 사람과의 우정을 돈독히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영웅님은 행사 때문에 결혼식 축가를 불러주지 못했다고 하다가 행사 취소가 되자마자 바로 달려 내려와 멋있게 축가를 불러주고 간 것이죠. 왜냐하면 군대 시절 내가 너의 축가를 꼭 불러주겠다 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셋의 각별한 우정을 자세히 알고 있는 또 다른 선임의 형님께서 미담을 올려주기도 하였습니다. 네이트판에 있던 초심을 잃지 말라는 닉네임의 한 분이 작성한 글인데요. 영웅이 지인입니다. 저 역시 군생활을 함께한 선임이었고 제 친동생 역시 영웅이 후임으로서 군생활을 같이 했습니다. 이번 결혼식 주인공인 친구와 제 동생은 영웅이와 함께 셋이 어울리며 각별한 우정을 가지고 있었죠. 이번 결혼식의 참석이 좀 어려울 것 같다며 주인공조차 모르는 서프라이즈를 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 전 세상을 떠나게 된 제 동생의 장례식에도 새벽 스케줄을 마치고 서울에서 부산을 방문하며 조용히 다녀갔을 정도로 너무나 착하고 고마운 친구입니다. 단순히 이벤트성 방문이 아니라 진심으로 주변 사람들을 위로하고 축하하는 그런 녀석이죠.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영웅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 지인분의 글에 팬들께서 남긴 많은 댓글로 위로를 받았다며 영웅님 팬카페에 가입도 하여 또 글을 쓰시기도 했다고 합니다. 글을 올릴까 말까 수십 번 고민하다가 조심스레 끄적여 봅니다. 우선은 댓글 하나에 너무 많은 관심과 위로의 말씀들이 같이 있었다 보니 저와 어머니가 함께 보며 눈물도 흘렸네요. 아마 여기 계신 많은 팬분들일 거라 생각하여 용기 내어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영웅이 덕에 제 동생도 하늘에서 많은 분들에게 위로를 받게 되었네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당시 어머니와 저녁 식사 도중 결혼식 관련으로 기사도 나게 되어 화제가 됐는데 어머니도 신기해하시며 기사를 보여드리니 초심을 잃지 말라라는 베스트 댓글이 보여 순간적으로 좋은 뜻인지 나쁜 뜻인지 몰라 제가 댓글을 감정적으로 썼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댓글을 달면서도 그렇게 베스트 댓글이 될지도 모르고 썼던 거라 연예계에 큰 관심이 없는 저에게는 좀 신선한 일이었습니다. 댓글을 쓰면서 너무 많은 말들이 많았지만 글자 제한이 있더라고요. 영웅이가 처음 신병으로 자대 배치를 받고 제가 분대장일 때 제 분대원으로 와서 항상 저랑 새벽 근무도 서며 가수가 하고 싶다고 강원도 하늘을 보며 얘기했었는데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감회가 참 새롭습니다. 감사 표현으로 시작한 이 글이 혹여나 영웅이에게 피해가 되진 않을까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어머니께서 꼭 감사 인사를 전해라고 말씀하시다 보니 이렇게 긴 글이 되었습니다. 동생의 사구제에도 영웅이가 절에 화분을 보내고 결혼식 때에도 바쁜 와중에 저랑 통화를 하며 옆에 있는 저희 어머니를 바꿔 위로도 해주는 정말 착한 동생입니다. 개인적으로 주변에서 영웅이 사인을 받아주면 안 되냐는 등의 난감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한테는 여전히 착한 동생이자 지금은 떠난 제 동생의 든든한 친구였기 때문에 그 선을 최대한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초심을 잃지 않고 영웅이를 연예인이 아닌 동생으로만 생각하려고 합니다. 영웅이 역시 강원도 밤하늘을 보며 가수를 꿈꿨던 간절한 청년 그대로의 모습으로 저를 항상 대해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초심 잃지 말라는 베스트 댓글에 울컥했었나 봅니다. 그 부분에 대해 정말 사과드립니다. 아무쪼록 영웅이의 팬분들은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지금처럼 영웅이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다시 한번 좋은 댓글들로 위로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마무리하셨는데 결국 정리를 해보자면 임영웅님이 항상 축구를 좋아했고 포포투라는 잡지에 인터뷰를 요구해왔었는데 이 모든 것이 군대에 있었던 정말 절친했던 친구와의 인연이었으며 그 친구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도 같이 어울렸던 또 다른 친구도 결혼식 축가를 불러주며 하늘을 떠나게 된 그 친구의 형님에게도 친동생과 같이 잘 대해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임영웅님의 그 착한 인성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는지를 잘 알 수 있는 사연이었네요.
오늘 준비한 임영웅님의 사연은 여기까지이며 항상 영상 마무리에 말씀드리지만 매일매일 있는 영웅님의 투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0 트롯 어워즈 투표가 진행되고 있으니 10월달에 발표가 나기 때문에 매일매일 잊지 말고 9번의 투표를 하시길 바랍니다. 투표 방법은 뽕뉴스 채널에 투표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 천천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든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소중한 투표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